안녕, 민규쓰앰입니다. 자, 이번에는 삼국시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고조선 그리고 여러 나라의 성장 파트를 다루면서 초기 국가 형태가 어떠했는지 살펴봤고요. 오늘은 이어서 삼국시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제목부터, 소주제 제목부터 한번 볼게요. 삼국이 중앙집권적 고대국가로 발전하다라고 되어 있고요. 우리 흔히 삼국이라고 하면 왼쪽에도 정리가 되어 있지만 고구려, 백제, 신라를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 고구려, 백제, 신라가 함께 존재했던 이 시기에 사실은 가야라고 하는 나라도 있었어요. 그런데 왜 삼국시대라고 부르느냐? 그 주제에 정답이 있다. 삼국이, 세 개의 나라가 중앙집권적 고대국가로 발전했다라고 하는 내용인 거죠. 중앙집권적 고대국가. 그러면 가야는 어땠다? 발전하지 못했다라는 거야. 그래서 가야는 빼고 삼국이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자, 중앙집권적 고대국가로 발전한 것 어떤 양상이냐라는 것을 봐야 되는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 그러면 고대국가의 특징이 무엇이냐? 우리 교과서에서는 크게 세 개의 주제로 묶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영토 확장과 왕위 계승의 안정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지금 영토 확장이라고 하는 것, 지금 정복전쟁을 벌이게 되면서 이 전쟁 중에는 그 지도자의 리더십이 강력하게 확보됩니다. 보통 이 전쟁이라고 하는 긴박한 상황을 진두지휘하려면 단일한 그리고 강력한 리더십이 형성되어 있어야겠지. 자, 그리고 그를 통해서 강력해진 왕권을 바탕으로 이 왕의 위치를, 왕이라고 하는 지위를 안정적으로 나의 가족에게 혹은 나의 부 안에서만 이렇게 계승을 하도록 하는 것이죠. 이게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로는요, 율령의 반포 그리고 제도의 정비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율령이라고 하는 것 간단하게 살펴보고 이야기를 할게요. 율령이라고 하는 것은 율과 령의 합성어입니다. 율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무엇인가 잘못했을 때 처벌을 하는 형법의 개념이야. 율, 그리고 영은 규칙, 그리고 제도, 이런 것들을 규정한 행정법적 성격을 가지고 있다. 이 율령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법으로 딱 정해놓고 공표하고 이 법에 따라서 무언가를 행동한다는 것, 이것이 이 고대 국가의 특징 중에 한 요소이다. 국가가 어느 정도 시스템 하에 운영이 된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 율령에 따라서 당연히 여러 제도도 정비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요, 관등제와 지방 통치제도 정비, 지방행정제도라는 특징을 듭니다. 자, 요것은 이제 좀 더 깊이 있게 이해를 해야 하는데, 기존의 초기 국가인 부체제와 중앙집권제 고대 국가를 비교하면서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자, 초기 국가의 형태, 위에 써보겠습니다. 초기 국가의 형태, 예를 들어서 지금 고구려를 들자. 고구려라고 하는 나라는 기본적으로 이런 부들의 연맹 형태였습니다. 이 동그라미 하나가 하나의 정치 세력을 의미하는 부였고요. 이 부를 이끄는 정치적 지배자를 가라고 표현했단 말이야. 그치? 나머지도 마찬가지였어. 그래서 오부 연맹체라고 하는 게 이게 고구려의 특징이었습니다. 이런 국가의 형태, 이런 것들을 이론적으로 부체제론이라고 해. 부체제. 그리고 이 중에서 이제 유력한 부의 인물을 왕으로 선출하고, 이 왕은 주로 이 국가의 국방, 외교를 담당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국가 내부적인 일들은 어떻게 처리하냐 이거야. 왕도 한 명의 가였을 거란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각각의 가가 자신의 구역을 관장하는 이런 모습을 보인다. 그리고 외부와의 접촉만 왕이 담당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이 변화한다고요. 정복전쟁을 거치면서 영토를 확장하면서 단일한 리더십이 확보되고 특정 부의 세력이 강해지면서 왕이라고 하는 일원적인 지배자가 등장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 이제 관리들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다. 기존의 부 혹은 이 가 세력들은 그 전에 크기에 비례해서 귀족화됩니다. 중앙 귀족화돼. 그런데 자, 봐봐. 예를 들어서 이 A 세력과 요 A 세력 그리고 B 세력, C 세력, D 세력, E 세력이 있는데 모두 동일한 파워를 가진 세력이 아니었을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의 세력에 따라 혹은 정복전쟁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공을 세운 정도에 따라 등급을 다르게 매겨주는 거야. 다 똑같으면 얘네들이 서로 기분이 나쁠 거란 말이지. 그렇다 보니까 관리들의 등급, 관리의 등급을 매긴 것, 왕의 신하로서 이 귀족 관리가 되는 것이지, 이 귀족 관리들에게 등급을 매긴 것이 관등제다라는 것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리고 지방행정 시스템이 나타나게 되는데, 자, 기존에는 이 부라는 것이 기본적으로 어떤 형태였어? 부족적 성격을 갖는 단위였잖아. 그리고 이 내부 세력은 내부에는 왕이 영향을 미치지 못했는데 이제는 이 부를 이끄는 가들이 중앙에 들어와서 귀족 관리화 돼버렸다는 얘기지. 그러면 지방을 통제할 세력이 필요하고 그 지방을 왕이 통제하기 위해서 왕의 대리인인 지방관을 파견하게 되는 것이다. 행정구역을 설치하고 지방관을 파견. 요게 중앙집권적 고대국가의 특징적인 모습이다 라고 보면 돼. 하나만 더 하자면 우리 한 다음 주쯤에 다시 영상 하나 올라갈 텐데 고등종교로서 불교의 수용이라고 하는 것도 하나의 요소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전에는 각 부가 믿는 민간신앙들이 여러 개가 있었어. 이런 것들이 이제 민간신앙을 뛰어넘는 더 고등 성격의 종교가 들어오게 되면서 민족을 통합하는 모습이 나타나죠. 민족의 통합을 꾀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왕이나 귀족들이 자신들의 이 사회적 위치를 정당화하는 이론으로서도 작용해. 나중에 업설이라던가 이런 거 다룰 텐데 요 불교 수용도 중앙집권적 고대국가로 발전하는 하나의 요인이 된다. 자, 그래서 이 고구려, 백제, 신라, 가야가 어떻게 변해왔는지 쭉 살펴볼 겁니다. 우리 교과서에서는 이 1번, 2번, 3번의 내용을 1번 고구려, 1번 백제, 1번 신라, 2번 고백신, 3번 고백신 이렇게 주제로 묶는데, 그러다 보면 스토리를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어서 선생님이 스토리를 다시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첫 영상에서 고구려까지 같이 보고요. 그 다음 백제, 신라, 가야까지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고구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구려의 성립. 지금 앞서 설명한 초기 국가의 형태와 크게 다르지 않다. 그래서 오부연맹체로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 기억하면 되고요. 이 오부연맹체라고 하면 앞서 말했던 정치 세력인 부가 5개 있다라는 것이었는데 그 중에 하나, 요 이름 하나만 기억을 해둡시다. 바로 계루부라고 하는 부였어요. 왜냐면 이후에 이 계루부 출신의 고씨만 고구려의 왕위를 가질 수 있게 바뀌는 변화의 기점이 있거든. 그래서 오부연맹체, 그 중에서 계루부 이름 하나만 기억해두자.
자, 그리고 아까 여기 잠깐 보면 여러 개의 가 세력이 있고요. 이 가 중에 하나가 왕으로 선출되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왕이란 세력이 하나 있고 나머지 가들이 있지. 그래서 왕과 가 세력들이 각각 자기가 이끄는 정치 세력을 통치하는데 이 왕과 가들이 모두 관리인, 사자, 조의, 선인이라고 하는 세력들을 거느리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 각각의 부들을 통치하기 위해. 자, 그리고 국가의 정말 중요한 일들은 이 왕과 가들이 모여서 회의를 통해 결정을 했는데 그 회의의 이름이 제가회의라고 했습니다. 하나 더 보태서 이 제가회의의 대장, 수상을 무엇이라 했느냐? 대대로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초기 국가 형태에서도 이 대대로가 있었느냐? 그런 건 아니에요. 초기 국가 형태에서는 왕도 이 제가회의에 들어가는데 나중에는 왕은 another level이 되면서 빠지게 되고 이 제가회의를 담당하는 귀족의 대표가 등장하는 것이지, 그것이 바로 대대로라는 것이다. 요거는 좀 뒤에 나오지만 미리 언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고구려 쭉 볼 텐데요. 고구려 2세기부터 볼 겁니다. 선생님, 이 자료를 보시면 2세기부터 7세기까지 쭉 시간의 흐름대로 정리를 해놨고 1세기와 기원전 1세기를 다루지 않은 이유는 실제로 우리가 역사서에 많은 흔적이 남아있지 않아서 우리 교과서에서도 잘 언급이 되지 않기 때문이야. 그것만 감안하고 역사 속에서 우리 교과서에서 처음 등장하는 2세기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 전에 하나만, 이 고구려라는 나라가 기원전 37세기에 만들어졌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 최초의 건국자 주몽 있고요. 졸본이라고 하는 곳에 도읍을 했다라고 하는 것까지. 이 졸본성은 나중에 국내성으로 수도가 옮겨지고요. 장수왕 때가 되면 평양으로 도읍을 옮기는 이런 모습이 나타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고구려 들어가 보도록 하죠. 2세기입니다. 실제로요, 첫 번째 나타나 있는 이 태조왕은 사실은 1세기의 왕입니다. 1세기부터 2세기 초반. 근데 선생님이 편의상 2세기에 넣어놨을 뿐 진짜 2세기에 해당하는 왕은 고국 천황뿐입니다. 그래서 어쨌거나 태조왕은 뭘 했는데요? 라고 하면 첫 번째, 영토 확장의 의미로서 옥저를 정복합니다. 옥저. 자, 복습의 의미로 지도를 잠깐 그려보죠.
자, 한반도가 이렇게 있었고요. 그리고 여러 나라의 성장 우리가 배울 때 이 북쪽 지역에 부여가 있었고, 여기 고구려, 옥저, 동예, 그리고 삼한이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이 옥저와 동예는 고구려의 압박을 받아서 크게 성장하지 못했다라고 했어. 근데 이 옥저가 길게 쭉쭉쭉 살아남았단 말이야. 그런데 이 옥저를 정복하는 것이 바로 태조왕이다. 기억해 두시고요. 이 태조왕 때 계루부 고씨가, 계루부 출신이 왕위를 독점하기 시작해요. 이제 오부 중에서 계루부 출신이 아니면 왕을 할 수 없게 되었다라는 내용이야. 태조왕, 요 두 가지 기억해 주시고요. 태조왕은 사실 1세기부터 2세기에 걸쳐서 있는 인물이다. 그 다음 고국천왕 때를 보시면 좀 더 나아가서 발전적인 모습이 나타나. 어떻게 되느냐? 일단 왕위를 아들에게 물려주는 부자상속의 전통이 나타난다라고 하는 게 하나 특징이야. 자, 내 왕의 지위를 이제 아들에게 넘겨준다라는 건 무슨 의미? 이제 이 권력, 우리 부, 우리 가족 안 돼. 아예 직속 나의 아들에게 물려주겠다라고 하는 강력한 권력의 의지. 그만큼 힘이 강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고국천왕 때 또 어떤 일이 있었느냐? 부족적 성격의 오부를 행정적 성격의 오부로 변화시킵니다. 요건 사실 교과서에 디테일하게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만 요거야. 각각 이 부족적 성격의 오부를 중앙집권적 고대국가 형태로 바꾸면서 지도를 봤을 때 예를 들어서 고구려의 영토가 여기 고구려의 영토가 이렇게 쭉 있는데 분명 여기 계루부, 여기 소노부, 여기 전로부 이렇게 있었을 거란 말이야. 이게 부족적 성격이었다면 이제는 행정적으로 딱 나눠. 여기는 북부, 여기는 동부, 여기는 서부, 여기는 남부 이런 식으로 행정적 성격으로 바꿔버렸다라고 하는 게 이 고국천왕 때의 특징이죠. 그리고 교과서 우리 읽기 자료로 나오는 진대법이라고 하는 것을 실시하죠. 진대법. 이것은 을파소라고 하는 인물의 건의를 받아서 실시했고요. 빈민 구휼제도였다.
근데 빈민을 구휼하는 목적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농민이 국가의 경제를 지탱하는 기반이란 말이야. 그래서 이 기반 세력을 키우기 위한 것. 이들이 무너지면 국가의 경제가 무너져. 이들이 무너지면 국가에 세금 낼 사람도 없어져. 라는 것이죠. 예, 진대법의 실시 기억을 해 두시길 바랍니다. 자, 이 시기에 어느 정도 기틀을 마련했다라고 볼 수 있어. 기틀 마련. 그러면 이때 마련된 기틀, 그것을 기반으로 나름 성장을 하고 영토를 확장했던 인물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미천왕입니다. 미천왕. 미천왕 내용 하나만 기억하면 돼. 당시 한반도에 남아서 우리를 괴롭히던 낭랑 세력을 축출했다, 쫓아냈다라는 얘기야. 다시 왼쪽 지도를 조금만 더 다시 자세히 보면 분명히 이 지역에 고조선이 있었고 고조선이 멸망한 뒤에 이 한반도 만주지역에 여러 나라가 등장했단 말이야. 한나라는 당시 자신들의 지방 통치행정 단위인 군이라는 걸 설치했고 그 중에 하나가 낙랑군이었는데 낙랑군이 이쯤 위치했다라고 봐요. 근데 이 낙랑군을 몰아냈다, 이만큼 영토를 확장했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다음 지금 4세기에 들어와서 미천왕의 내용 봤고요. 이제 그 다음 쭉 올라왔다가 내려오기 시작해 고국원왕 때 위기를 맞이합니다. 자, 4세기 중후반인데요. 이때는 시대적으로 어떤 상황이었냐면 백제의 전성기였어. 백제의 전성기. 이 전성기를 이끌었던 왕이 근초고왕이라고 하는 인물이었고요. 백제 근초고왕이 군사를 직접 이끌고 와서 이때 고구려 남부의 주요 성이었던 평양성을 공격합니다. 이때 고구려의 왕이었던 고국원왕이 직접 군사를 이끌고 맞서 싸웠지만 이 근초고왕과 백제군의 기세에 밀려서 결국 왕이 전사하는 이런 불상사가 발생해 고국원왕이 전사합니다. 전사. 고구려 입장에서는 그러면 대위기지. 지금 국왕이 외국과의 전투에서 패배한 것도 모자라 전사했단 말이야. 큰 위기야. 이것을 다시 회복하기 위해 노력했던 인물이 바로 소수림왕입니다. 소수림왕. 이 소수림왕의 여러 가지 개혁 조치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다음 시기에 광개토대왕, 장수왕과 같은 전성기를 구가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소수림왕 중요합니다. 살펴보도록 하죠.
첫 번째로 소수림왕은요. 이 소수림왕은 당시에 불교로부터 전래되어 온 불교를 적극적으로 수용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불교 수용. 이거 아까 불교 수용은 민간신앙을 토대로 한 부족사회를 하나의 중앙집권적 고대국가로 통합하게 하는 역할을 수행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교육기관인 태학을 설립해서 인재를 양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또 이때 율령이라고 하는 것을 반포합니다. 율령 반포. 자, 율령은 국가를 법으로 돌아가게끔 하는 시스템이라고 얘기했어. 이 소수림왕 때 중요한 일들이 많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이 노력을 바탕으로 전성기를 맞이한 고구려. 지금 백제의 전성기가 4세기였다면 이제 400년 이후 4세기부터 5세기에 걸쳐서는 고구려의 전성기가 시작됩니다. 고구려의 전성기. 자, 광개토 대왕이라고 하면 선생님이 이 그림 도식 크기상 대왕, 태왕이란 말을 못 썼는데 잘 보면 땅을 넓게 열었다라는 거야. 이미 왕을 부르는 호칭에서 이미 그 왕의 업적이 잘 드러나 있어. 그런데 어떻게 그러면 영토를 확장했느냐? 영토 확장한 건 누구나 알아. 그치? 그런데 어떤 학생들 때로는 장수왕이 남진정책, 이에 대비돼서 광개토대왕이 북진정책 이렇게 알고 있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진 않다. 북쪽 지역을 공격해서 만주 지역 그리고 랴오둥 지역을 확보하고요. 또 중요한 것, 한강의 이북 지역을 점령했다라는 표현이 나와. 이 말은 뭐냐면 백제를 공격해서 한강의 북쪽 지역까지는 이때 이미 장악을 했다는 거야. 한강과 한강 건너편까지 다 점령한 건 장수왕 때입니다. 대왕 하니까 요 지금 선이 하나 쭉 따라서 내려가는 게 있죠? 그치? 쭉 내려갑니다. 광개토 대왕 시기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당시 신라가 이 일본 왜군의 공격을 받아서 대위기를 맞습니다. 당시 신라의 왕이 내물 마립간이라는 인물이었어. 당시에 왕권이 약해서 왕이라는 호칭을 사용하기도 전입니다. 이때 신라의 내물 마립간이 고구려에 help를 요청하고요. 이때 광개토 대왕이 5만 명의 군사를 보내서 신라를 도와주지. 신라를 구원했다라고 표현해요, 교과서에서. 자, 그래서 지금 신라가 한 번의 위기를 극복했어. 그러나 당시 고구려군이 뭐 자원봉사자도 아니고 자신들이 피를 흘려서 지켜줬기 때문에 대가를 바라게 되죠. 이후에 군대가 일부 남아서 신라에 대한 내정 간섭을 실시한다라는 것 하나 같이 기억해두고, 또 이때 고구려가 조금 더 한 발짝 더 나아갔어. 지금 보면 당시 지도를 간단하게 그려서 당시 자, 당시 고구려 여기 있었고, 고구려군이 쭉, 여기부터 백제, 신라, 여기 가야가 있었겠죠. 그러니까 일본군이 이렇게 쳐들어왔었기 때문에 이 고구려군이 쭉 내려와서 왜군을 물리쳐줍니다. 한 발짝 더 나아갔네. 여기 가야 세력까지 쭉 내려왔습니다. 당시 가야는 금관가야라고 하는 세력이 가야 연맹을 주도하고 있었는데, 이때 고구려의 공격을 받고 금관가야가 쇠퇴했다라는 것이지. 그래서 가야도 역시나 연맹체 국가였단 말이야. 그래서 이 작게는 12개의 국가가 있었는데 이 12개가 뭉쳐져 있는 가야 연맹을 주도했던 금관가야를 격파하여 금관가야 세력이 쇠퇴했고 금관가야가 주도권을 잃게 되었다. 그래서 가야연맹의 주도권을 누가 가져갔냐면 나중에 대가야라고 하는 세력이 가져갔는데, 이 변화에 영향을 미친 것이 바로 누구다? 바로 광개토 대왕이다 라고 하는 것. 알겠죠? 자, 다시 장수왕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장수왕 여전히 영토는 짱짱하고요. 본격적으로 이제 남쪽으로 눈을 돌리기 시작해. 남진정책. 그래서 남진정책의 그 상징성을 보여주는 정책이 바로 수도를 평양으로 옮긴 거였습니다. 평양 천도. 자, 그리고 이 평양 천도와 남진정책 이후에 이제 한강유역을 장악했다라고 하는 것 중요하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강유역 장악. 자, 장수왕 때 또 하나의 사건이 발생을 합니다. 이 한강유역 장악과 맞물려서 생각하면 돼. 지금 백제를 공격했고요. 백제의 수도였던 한성을 공격해서 한성을 함락시켰다.
자, 그리고 당시 백제 왕이었던 개로왕을 죽이고 백제를 완전 혼란의 상태로 빠지게 만들죠. 이때 개로왕이 어떻게 됐느냐? 당연히 죽고 그 동생인 문주가 수도를 웅진이라고 하는 곳으로 옮깁니다. 웅진천도. 요거까지 같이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장수왕 때의 전성기 이후에 살짝 이제 혼돈을 겪어요. 고구려 내부 6세기에 이 귀족들이 서로 왕위를 차지하기 위해서 싸움을 벌이기도 하고요. 결국 그런 싸움을 막기 위해 귀족들이 특정 세력이 손을 잡고 정권을 창출해내는 이런 모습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리고 6세기 말이 되면 이 589년에 중국이 분열되어 있다가 수라고 하는 나라가 등장해서 중국을 통일해요. 통일된 중국이 이제 다시 한반도를 넘보기 시작합니다. 그게 본격적으로 드러난 것이 7세기야. 그래서 대중국 항쟁이 7세기에 벌어지고요. 처음에 수나라와의 대표적인 전투 살수대첩, 그리고 이를 이끌었던 것이 을지문덕이라고 하는 것 기억하면 되고요. 612년입니다. 그리고 수나라가 얼마 가지 못하고 중국의 패권을 당이라는 나라가 가져가는데 안시성 전투라고 하는 것 기억하면 됩니다. 이것은 645년이고요. 뭐 일설엔 양만춘이다 라고도 나오지만 실제로는 알 수 없다. 그게 정확하다라고 합니다. 자, 결국 고구려는요, 중간에 이제 당나라와의 관계에서 강경책을 주도했던 연개소문이 중간에 잠시 집권을 하고요. 이 연개소문이 기존의 왕이었던 영류왕을 제거하고 새롭게 세운 왕이 보장왕이었어. 그런데 이 연개소문이 죽고 나서 국가가 대혼란을 맞이하게 되고요. 당시 급성장하고 있었던 신라와 그리고 중국의 당나라가 연합하여 공격해 오면서 결국 수도였던 평양성이 함락당하고 고구려가 멸망하게 되었다. 그 해가 바로 668년입니다. 요 정도는 알고 있어야 한다. 알겠죠? 나당연합군의 공격으로 고구려 멸망 668년. 자, 다음 시간에는 이제 백제와 신라까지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았습니다. 안녕.